하면서 한반도 근해에 핵잠수함을 배치한다고 그랬는데, 예, 예, 가만히 있어 보세요.
배치가 아니라 이 동북아 태평양 쪽에 기동을, 네.
내가 아직 안 물어봤어요. 핵잠수함은 그렇게 홀로 단독 그 전술을 하지 않습니다. 네. 항공모함에 따라서 네. 호위함으로 들어옵니다. 네. 응? 미칠함대나 엔터프라이즈나 조지 워싱턴호나 그런 십만 톤급 항공모함이 들어올 때, 한 그 항공모함 안에는 보면 에프 삼십오 그 전폭기, 전략폭격기, 그게 한 칠십육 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그 주변에 전부 구축함들이 있고, 그 다음에 핵잠수함들이 거의 다 있습니다. 네. 핵잠수함 홀로 이래 작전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지금 말씀하시는 이유는 제대로 하려면 지금 미국 키홀드 위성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거는 식별이 삼 센티미터 정도도 북한 상공에서 찍으면 식별을 합니다. 그걸 정확히 북의 움직임을 보고 그 다음 때리는 게 이 준비를 하는 겁니다. 예? 말하자면 적의 움직임이 있을 때 작게 오공일오 이야기할 때가 그렇습니다. 지난번에 미국의 이 항공모함이 한국으로 몰려와야 됩니다. 그래서 북핵을 대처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번부터 이야기하시는 게 그거는 확장 억제 전략이 아니고 그거는 그런 개념으로 지금 운용되는 게 아닙니다. 내가 하나를 다시 묻겠습니다. 방금 사회적 대타협을 말씀하셨죠? 예. 사회적 대타협을 하려면 이게 사회적 대타협을 성공한 딱 한 나라가 아일랜드입니다. 아일랜드가 유럽의 병자가 됐다가 사회적 대타협으로 선진국으로 갔어요. 아일랜드 국민들이 그 당시에 미국으로 미국으로 탈출을 다 했어요.
뭐 덴마크나 스웨덴 같은 데도 했지 않습니까?
다 망해버렸어요. 노조가 세가지고. 그래서 아일랜드가 사회적 대타협을 하고 유럽에 전부 그걸 몰려오게 합니다. 외자가. 그렇게 하는데 이 사회적 타협은 노사정이 다 이거 합의가 돼야 되는데, 윤 후보님 어떻게 그럼 민주노총 같은 강성 노조를 끌어들여갖고 사회적 대타협을 하시겠습니까? 윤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.
아니 저는 지금 이 소위 말하는 그 해고는 자유롭게 하고 사회 안전망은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이 뭐 덴마크나 이런 스웨덴, 뭐 네덜란드 같은 데서 한 이런 그 flexicurity가 우리나라에서 하면 좋은데 이게 현실적으로 참 어렵지 않겠나 해서 제가 우리 유 후보님께 그 소위 그 대타협과 그 그걸 이끌어내는 리더십의 그 방안에 대해서 제가 여쭤본 것이고, 저는 이게 하여튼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바람직하기는 한데.
이게 네. 민주노총이 사실상 이게 그 노사정기구에서 탈퇴한 지 꽤 오래됐어요. 네. 지금도 안 들어오고 있어요. 지금 한번 보세요.
계속 정부가 경고를 하고 서울시에서 불법이라고 해도 대규모 지금 시위를 또 하지 않습니까? 이걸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? 윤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면.
그러니까 뭐 늘 우리 홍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저희가 가려고 하는 이상과 지금 현실, 어? 여기서 굉장히 현실적인 그 방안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. 어? 우리 홍 후보님께서는 강경하게 늘 진압한다고 하셨는데 그렇게만 해가지고 과연 될 수 있는 문제인지, 예, 현실적인 방법이 중요하다는 것이죠. 네. 그래서 저는 뭐, 네.
군법치주의에 의해서 강경하게 할 때는 해야죠.
아니, 그러니까 저는 이겁니다.
예.
아, 노사 간에 그 협상력을 동등하게 법 제도상 부여하고 해결하게 한 다음에 법을 위반했을 때는 엄정하게 처리한다는 것이죠.
예. 됐습니다. 예. 그, 유 후보님, 지난번부터 제가 물어봤는데, 이제 곧 퍼펙트 스톰이 예. 올 수가 있다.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되면 비상경제대책위원회를 바로 구성을 해서 이게 코로나 이후 대책, 자영인, 자영민들, 그 다음에 소상공인, 중소기업 대책, 이걸 총체적으로 지금 해야 되거든요. 유 후보님 만약 그 대통령이 되시면 이 퍼펙트 스톰이 지금 경고를 많이 하는데 음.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겠습니까?
그 홍 후보님, 경고는 많이 하는데 정치인이나 대통령이 어 금방 퍼펙트 스톰이라는 게 엄청난 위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 위기가 곧 닥칠 것 같은 이야기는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요.
예.
근데 홍 후보님 오늘 비상경제대책위원회 바로 꾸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
예. 예.
저는 뭐 그거는 좋은 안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, 예.
왜냐하면 경제가 가장 중요하니까
네,
그렇습니다.
코로나 이후에 그거는 뭐
예.
알겠습니다.
동의합니다. 예.
자, 후반부 주도권 토론 때 또 마저 토론하시기 바라고요. 자, 대전, 세종, 충남, 충북 이 네 지역.